원래 신발 스타트 하려 했는데 지금 다리우스 상대법 모르는 분 한 분 있으시니까 제가 정석대로 알려드릴게요. Go! 잡았죠? 하나, 둘, 셋. Go! 잡았어요. 끝. 아씨, 궁 그냥 바로 찍어버릴걸. Go! 잡았죠? 이번엔 잡아야 돼요. 대포 미니언 웨이브기 때문에 잡아주면 이득 커요. 가자. 자, 다리우스 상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우스 상대로 그냥 이거 갈게요. 초반에는 도란 방패. 원래 신발 스타트 하려 했는데 지금 다리우스 상대법 모르는 분 한 분 있으시니까 제가 정석대로 알려드릴게요. 다리우스 상대할 때 필수적인 거, 룬을 재생의 바람과 그리고 방어력 껴야 됩니다. 이거 하나. 그리고 저 초반에 정글 백업 못 가거나 느려요. 이렇게 미리 말을 해둡시다. 와드 하나 깔고 옵니다. 백업을 안 간다는 거죠. 상대방 백업은 알아주지만. 자, 이렇게 3개. 초반에 CS 3개를 먹습니다. 그리고 다 버려요, CS. 근데 원래는 다 버리면 되거든요. 근데 저 다리우스가 견제 안 하죠, 지금. 그러니까 하나씩 먹어줄게요. 우선 첫 번째 라인 당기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라인 미는 순간 가렌 죽었다 보시면 돼요. 라인 절대 밀지 마세요. 막타만 먹고. 자, 그리고 가렌이 다리우스 2레벨. 그러면은 절대 이 정도 거리 주면 안 돼요. 이 정도 거리 안에 들 것 같다. 그럼 그냥 버려요, CS. 과감하게. 오케이. 저 다리우스가 욕심 안 부리네. 한 대 맞아줍시다. 오케이. W. 한 대 정도 맞아주면은 미니언들이 다리우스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그래서 라인이 당겨져요. 라인 관리가 조금 이거는 심화적인 거라 그냥 미니언 다 버리면은 아무튼 땡겨집니다. 미니언 다 버리면 땡겨져요. 제일 쉬운 건. 굳이 이런 것까지는 안 알려드려도 되고. 자, 이제 라인이 밀리는 상황. 이때가 이제 제일 위험한 거거든요. 딱 이 타이밍이. 때려봐요. 제가 점멸만 아끼고 이거 먹겠죠? 평, Q, E, W. 괜찮아요, 괜찮아요. 평타 때려요. 저 미니언 많아요. 싸워요, 이거. 오케이. 상대 점멸 뺐죠? 이런 만족. 상대 점멸 없고 전 점멸 있고. 그러면은 킬각 노려야죠. W가 돌아올 때 무리하지 말고. Go! 잡았죠?
자, 아이템은 여기서 광전사랑 단검 2개를 가주면 좋겠지만 안 나오니까 그대로 와드 포션. 여기서 템 나왔다고 해서 꼬라박으면 집니다. 점화 있어야 돼. 무조건 점화. 점화 없는데 꼬라박는다 그러면 그만 죽어. 그리고 상대방 닌자의 신발 변수를 없애겠다는 거죠. 대포 욕심 부리지 맙시다. 점화 돌아올 때까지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히 합시다. 그리고 라인도 당겨지는 라인이잖아요. 그냥 미니언 한 6마리 포기한다 생각하고 당겨요.
제압되었습니다.
자, 이제 곧 점화 돌아오죠? 한번 이제 뼈방패 하나 뺄게요. 뼈방패. 자, 이거 먹겠죠? 평, Q, E. 뒤로 빼요. W. 자, 뼈방패 빠졌죠? 킬각입니다. 하나, 둘, 셋. Go! 잡았어요. 끝. 아씨, 궁 그냥 바로 찍어버릴걸. 괜찮다, 괜찮다. 와드. 여기를 봅시다, 한번. 평, Q, E, W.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피타 깎았죠? 이대로 라인 괜찮게 가져갈게요. 이때 CS 이득을 좀 봐야 돼. 쟤 체력이 없으니까, 저 친구. Go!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엔 잡아야 돼요. 대포 미니언 웨이브이기 때문에 잡아주면 이득 커요. 그리고 포션 빨아요, 미리. 이거는 큰 이득이에요. 잡아야 될 타이밍에 잡은 거라서. 가장 잡았을 때 이득을 크게 볼 수 있는 타이밍에 잡은 거라서 이거는 이렇게 만들어놔요. 일부러 부수지 마요. 미니언 태워야 되니까. 부수면은 미니언 안 타. 미니언 태울 수 있게끔 부셔놔요. 더 많이 찍어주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정도 찍어줬으면 되겠다. 자, 카서스가 아래쪽. 자, 카서스 아래쪽인 거 확인했으니까 라인 푸시 안하고 그대로 킬각 잡아볼게요. 지금 이거 빠지고 S 이거 먹겠죠? 근데 됐어요. 여기까지. 뼈방패 뺐죠? 킬각입니다. 잡아요. W. 아, 개빠르다. 이씨. 궁 찍을 타이밍에 거리가 아까부터 거리가 약간 안 닿네. 원래 지금 집 갔다 오는 게 베스트거든요. 기다릴게요. 온다. 스킬 쓰면? 오케이. 지금 Q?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야, 너무 와, 씨. 그냥 끌고 도망가면 못 잡는다. <laughs> 아이씨. 양심이 없네, 캐릭터가.
아이, 뭐 제가 좀 양심 없는 말이긴 했어요 방금. 아, 근데 이 스킬 한번 하고 도망갈 수 있다는 게 좀 양심이 없는 것 같아서요. 저 친구도 나만 양심 없는 게 아니라 쟤도 양심이 없는 것 같아서. 가자. W nice. 잡아주고 빠질게요. 무리 안하고 욕심 안 부리겠습니다. 내가 너무 안정지향적으로 좀 하고 있기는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전하게. 원래 같았으면 그냥 냅다 꼬라 박았는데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냅다 꼬라 박았거든요. 원래 같았으면. 아, 또 살아간다 저거. 살았나? 살았네. 이제 와드를 해줘야 되는데 와드를 지을 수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합류해줘야 될 것 같아요. 한 명 잡았으니까 이거 바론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어때? 바론 어때? 바론 괜찮은 것 같거든? 아, 쓰레쉬 오지 말지 차라리. 지금 쓰레쉬가 아, 먹었다. 그렇지. 어? 뭐야? 천천히 할게요. 저는 무리 안 하고 안 들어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이거 애매한데? 애매해도 잡아야지. 잡고 나이스. 점화에 죽었다.
미쳐
아, 이제야 좀 잡았네.
학생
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딜 좀 나오는데 잡을 거예요. 이거 카서스 보이면 go! W 됐어. 이제 알아서 잡아. 알아서 못 잡겠는데? 내가 잡아야겠구나. 잡고 위로 그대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는 그냥 위로 빠져야겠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상큐 흔히 무라마 나왔나 보네. 무라마 나보네. 오야, 와우, 잘하는데. 철거 이겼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다리우스 솔킬 두 번만 더 완벽하게 땄으면은 이거는 진짜 깔끔한 영상각인데 그게 마음에 걸리네.
포탑을
어? 조졌는데 얘들아? 그럼 난 강제 어택이다! <laughs> 이겼다. 상대법은 완벽하게 이론상으로는 말을 했지만 손가락이 구현을 못했네요. 진짜 말로는 다 이제 알려줬는데 내가 다리우스 상대하는 플레이 방식을 말로는 설명을 다 했는데 제가 손가락이 딸려가지고 두 번을 놓치는 바람에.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